안녕하십니까, 준벅TV의 준벅입니다. 와우, 정말 3주 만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제가 요즘에 너무 아주 힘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좀 처리하느라 지금에서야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영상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상당히 영롱한 빛의 초록색을 가진 친구가 보이지 않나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제 모습이 보일 정도로 아주 이쁜 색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풍뎅이입니다. 네, 이 친구의 이름은 풍뎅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른 수식 없는 그 풍뎅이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느 시기에 가장 많이 볼 수 있냐면은 보통 5월에서 한 9월 정도, 8월, 9월까지는 많이 보이는 곤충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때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던 그런 곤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디서 아마 보지 않았을까. 아무튼 이 곤충 같은 경우는 농작물이 있는 그런 장소나 아니면은 약간 초원인데 여러 잡초들이 정말 많이 풍성하게 살고 있는 그런 사람 손길이 안 간 그런 곳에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이 모여서 이렇게 이파리 쪽에도 뭉쳐있고 뭐 열매 있는 쪽에도 뭉쳐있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곤충입니다. 이번 연도에는 채집에서 여러분들이 구경하기 조금 힘들겠지만 내년에는 제가 알려준 채집 장소에 가서 여러분들 한번 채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이렇게 짤막한 영상으로 찾아뵈는 거는 빨리라도 여러분들을 뵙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짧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곤충들을 찍어놓은 그런 영상들을 열심히 편집을 해서 금방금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벅TV의 준벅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어떤 곤충과 동물을 데리고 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에 봐요. 빠바이.